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48편 우리가 표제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과거 고라 자손들은 우리가 너무 잘 알다시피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며 반역했던 그런 과거의 죄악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이들의 후손들은 조상들의 그 불신앙을 이제 반면교사로 삼아서 나중에 성전 문지기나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고라 자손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그 시편 말씀들을 기록하게 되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 배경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을 물리쳐 주셨을 때를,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이 영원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이 시온산이 견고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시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이 고라자손, 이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택하신 백성들을 지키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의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 믿음과 신앙이 자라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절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오늘 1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아멘. 네, 오늘 시편의 기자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다, 참된 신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당시 앗수르 왕 산헤립은 굉장히 엄청난 대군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얼마나 그 군대가 강력했는가? 그 당시 앗수르의 군대를 당해낼 수 있는 군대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지나가는 그 곳마다 그 땅과 나라는 완전히 황폐화된 것입니다. 자, 그때 당시 전쟁은요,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을 했냐면 이제 사람과 사람과의 전쟁, 그것을 넘어서 신들과 신들과의 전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한 나라가 다른 나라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면 그 나라의 신이 다른 나라의 신보다 더 강력하다, 더 강한 신이다라고 믿었던 때였습니다. 자, 그리하여 당시 앗수르 사람들은 굉장히 기세등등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이 가장 강력한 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교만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한 왕이시자 참된 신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의 교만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단 하루아침에 그들의 그 모든 군사를 다 멸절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9장 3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성장이 되었더라. 자, 이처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대적자들을 완전히 멸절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의 간구와 기도를 들으시고 <clears throat> 앗수르처럼 굉장히 큰 대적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3절 말씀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아멘. 자, 오늘 시인은 예루살렘 성을 가리켜 터가 높고 아름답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 예루살렘 성은 이제 지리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좀 터가 높은 편에 속했고, 대적들은 이 높은 터로 인해서 쉽게 공략하지 못했던 그런 요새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터가 높고 정말 요새가 견고한 그런 예루살렘의 지리적인 특성 때문에 앗수르의 대군이 다 죽었습니까? 오늘 이렇게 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요새가 견고했기 때문에 산헤립의 군대가 멸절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 강력했던 군대가 하루아침에 다 멸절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아무리 예루살렘 성이 높고 견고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그 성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아무리 허름하고 약한 요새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루살렘의 이런 조건과 그런 성의 견고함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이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대적들로부터 시온성을 지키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하나님만이 안전한 요새가 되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안전하구나, 하나님만이 피난처가 되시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며 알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우리 삶은 가장 안전한 요새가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정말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이 시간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우리가 4절 7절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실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4절 말씀에 이방 나라들도 앗수르 군대 진멸 소식을 듣고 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면서 아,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른 신은 다 거짓이고 다 허구라는 것을 그렇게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본 시편 기자는 이제 이어지는 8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아멘. 자, 지금까지 이제 시편의 기자는요, 자신의 조상들로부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들었습니다. 자, 이것은요, 유대인들이 믿음을 이제 후대에 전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후대 후손들에게 귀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들려주면서 이제 믿음을 후대에게 전수하는 그런 방법이었는데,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보았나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과거에는 내가 조상들로부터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이제는 내가 직접 눈으로 보게 되었다라는 놀라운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귀로 들었던 그 말씀을 이제 내가 눈으로 직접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영원히 지켜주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오늘 9절에서 이제 9절에서 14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만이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만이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9절 말씀을 우리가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였나이다, 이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이제 의도적으로 무언가를 아주 골똘하게 고민하고 생각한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성실하시고 인자하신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겠다, 묵상해 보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게 묵상하게 될 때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지나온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은 자의 반응, 그 합당한 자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여전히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절에서 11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고백을 보시면 오늘 시편 기자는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과 같이 또 찬송이 울려 퍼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온 열방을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11절 말씀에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을 보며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아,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편 기자는 12절 13절 말씀을 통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심을 보고 그것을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 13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망대의 숫자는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 성의 힘 그리고 군사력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성을 먼저 공격할 때는 이제 무엇보다 망대를 이제 공격하면서 망대를 훼손하는 그런 일을 먼저 했는데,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 성의 망대를 보시게 되면 적의 수많은 침략과 공격에도 불구하고 그 망대에 전혀 훼손되고 손상되는 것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망대가 전혀 손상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지켜내셨고 보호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이 망대를 보면서, 이 성벽을 자세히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도대체 어떻게 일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기적적으로 우리를 건지셨는가를 반드시 보고 기억하라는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엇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것을 오늘 한순간 기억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후대에게, 후손들에게 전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우리 가정과 우리 나라를 돌보셨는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 수 있었는가를 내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내 자녀들을 올바른 신앙으로 양육해야 된다고 그렇게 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14절 말씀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시편 이 말씀의 고백처럼 유일하신 참 신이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문제가 찾아오고 우리가 그 문제 때문에 낙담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시고 우리 삶 가운데 모든 환난과 그 모든 고통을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이 시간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위대하시고 유일하신 참신이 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찬송하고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자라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